아, 이거는 장수풍뎅이 이거 야, 이거 야 장난 아니야 지금.
재현 이거 salty?
Thì tao chỉ thấy nhúc nhích là tao bắt thôi chứ còn lại tao không thấy nằm ở đâu hết trơn vậy trời.
아니에요, 500개 500개 이거 안 돼 이거.
Má tao nổi da gà trời luôn đó trời.
말이 안. 야, 30마리가 있는 게 맞냐?
Vừa ra cái này đi. Con giòi bích size.
Còn không ta?
저 아니에요.
Trời ơi sao nó mập quá vậy trời.
Ủa em ăn hay gì vậy?
Tụi nó làm bắt quay vậy đó.
아, 200개 쏘셨어? 벌써?
아, 씨, 이거 진짜 오반데.
Kìa, nó bự lắm Trang ơi, ghê lắm. Chị còn sợ nữa mà.
Ok chưa? Đây chị móc cái này.
이거 아, 얘들 간장이랑 지금 간장에 들어가가지고 얘들이 지금 행복해하네.
졸라 움직이는 거 봐.
아, 씨야, 진짜 이거 미쳤어 또라이야. 이거 왜 그걸 왜 먹?
Nhìn đất cửa ngoại thấy ghê quá à.
Ê, gấp gấp vô hưng cái gấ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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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ấp.
아, 이걸 왜 먹어? 아, 이거 아이, 나 slow.
아, slow, slow.
나 기다려. 나 또.
Em mượn ơi.
아, 놔두라고, 놔두라고, 놔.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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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아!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미쳤어, 진짜. 아, 야, 이거 어떻게 먹어? 말이 안 되지.
아, 빨리 먹어. 뭐해.
Để đây.
Khóc rồi, khóc rồi, khóc rồi.
딱, 이거 딱 쓸러. <laughs> 그거 그렇게 된다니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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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뭐하니? 씹어, 씹어.
<laughs> 아, 얘가 안 들어갈라 그래.
<laughs> 당연하지.
아.
낙지도 들어가기 싫어하지. 씹어, 씹어, 씹어. 아이, 씹어, 더 씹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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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씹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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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씹어, 씹어, 씹어.
Nước vô.
어, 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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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씹어, 빨리 씹어, 씹어, 빨리 씹어, 빨리, 빨리 씹어, 씹어, 빨리.
Nước. Nhai đi trời.
삼킨다, 삼켜.
어, 잠깐만.
나 속에서 뭐 움직여 지금. 아이씨. 이거 맞는 거냐? 아, 속에서 뭐 움직여요. 아. 체리 갑자기 손님 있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체리가
존나 웃기겠다, 진짜.
체리 없네?
아, 부르라 그러면 되지. 잠깐 나오라 그러면 돼. 어, 없는데?
없네?
아, 말해봐. 물어봐.
누나, 형, 체리 있어, 체리.
호우.
체리.
Jenny, kêu lại hay Jenny?
호. 체리.
호체리.
체리 여기 맨날 money money.
À, Jenny.
아, busy야?
Jenny.
잠깐만 2분
아, 착한 형님 100만 원 줘도 안 먹는다고요?
입에 넣었고 마사지 받을 때 서 있을 때 먹일 거예요.
형님 마사지 받고 계실 때 제 애벌레 집어넣을 겁니다. 마리 여기 있어. 마리. 마리.
마리, 마리.
마리, come here, come here.
마리, come here.
마리.
자, 형님들, 야, 터지면 얘기해.
You want to eat?
나 갈게.
Cái gì vậy? Cái gì vậy?
자, 터지면
나 오라 그래. 야,
제가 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 먹으실래요?
Cái gì vậy? Cái gì vậy? Cái gì kìa? Cái gì vậy? Cái gì vậy?
저것을 드시면 돈을 드리겠습니다.
Cái gì vậy? I don't know, I'm so scared.
계열?
I'm so scared nha.
일단 잠깐 보여주세요. 그래, 보여주세요.
마리,
마리,
Cái gì vậy?
Check, check.
Cái gì vậy? Cái gì vậy?
체크.
<laughs> 안, come here.
안.
안, come here.
Cái con con dừa.
안, 안. One, one이 일로 와, 일로 와.
Cái con con dừa. À.
어? 너 먹을 거야?
이? 너 먹을 거야?
먹을래?
진짜?
어, 그래, 먹어, 먹어.
Đây đây đây, let's go.
어, 알았어.
이 먹어.
Thôi chứ. Không, nhìn nó ghê quá vậy, ghê lắm.
야, 뭐야? 자, 마리, 마리, 마리야. 자, 마리 있나요? 하지영, 하지영, 마리는 기겁한.
와.
Con này là thường chị sẽ cho nó uống nước mắm xong rồi hơi lửa lên.
비, 비. 부? 와. 미쳤는데?
Có mà, give me more.
김미 먹어 그러는데 더 줄 수 있냐 그러는데.
<laughs>
<laughs>
아,
오빠, 누구.
어.
더
아니, 하지영, 하지영, 마리 눌렛 없나요?
김미 먹을 그러는데?
Nhưng mà không được, nó nhúc nhích thì
<laughs> 소희,
와.
ghê lắm.
소희, 이,
Con dừa.
와우, 다리.
따이. <laughs> 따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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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뭐? <laughs>
UNI 시청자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거.
따이 애벌레 팁.
Ăn đi, ăn đi.
오빠들 했어, 이게 했어.
Already, already. Ăn rồi.
이거.
그래,
아, 이렇게 잡아, 따이. 이게,
간장이 졸라 비비네.
여기 이렇게 뒤에, 어? 응.
<laughs> 조그만 거 골라주고.
아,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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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새끼 대가리채 다 먹네 이거 씨.
<laughs> 아, 따이, 야, 따이, 나, 아니, 못 잠줘, 나 따이 못 잠줘.
대가리채. 야, 따이.
따이를 주세요, 따이.
따이 come here, come here. <laughs> 대가리채 다 먹네 이거.
따이를 줘, 따이 용돈 줘, 따이 용.
자, 우리 따이.
One more, one more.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먹, 하나 더 먹. 아, 따이 두 장 놔줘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하지 오빠.
엄마, 너 머니.
<laughs> 간다.
잠깐 이거 스눕 가보자. 스눕이 되나? 형님들이 스눕에, 아, 스눕 여자애들은 다 기겁할 것 같은데?
대가리 왜 먹지, 쟤? 자꾸? 아, 맞아.
근데 거기에 막 레이디보이나 막 이런 애들은 그냥 먹는다니까.
야, 그 뭐지?
헤이지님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아, 하지영 진짜. 우니 우니 우니
니?
오늘 재밌노.
우니.
한 마리에 200원.
바겐세일 가겠습니다.
바게셀 가자, 바게셀.
바겐세일. 왜냐면 식품 코너도 이제 신선도가 떨어지면 바겐세일 그냥 팍팍 50% 30% 가거든. 자, 가겠습니다.
아, 전투 있나?
헤이지님 별풍선 52개 감사합니다.
전투 있나 보자. 아, 바겐세일이 간다고요?
자, 은희, 은희.
박앤세리 간다.
우니 우니.
전투 없는데?
왜 전투 없네?
아,
제 기억 못하네, 술 마셔가지고. 어이 씨발, 움직이니까 막. 아, 근데 접시에서 막 그 뭐야 그게 느껴져요. 네, 500개에서 200개 됐습니다. 다 왔어요. 리미노, you want to eat? You want to eat?
원, 원, 원.
One.
Con nào, con này hả?
희찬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
<laughs> 그거 다 먹으면 어떡해? 오케이? 와, 한 장 줘야겠다. 저 친구 하나 줘야겠다.
야, 한 장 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형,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와.
자, 우리 하지 오빠. 아, 감사합니다. 그렇지. 대가리까지 다 씹어 먹네, 얘들은. 와.
끼우 있나, 끼우?
끼우, 끼우.
형님들 끼우 있나요?
아,
먹으면 끼우가 먹으면 있을까요?
끼우가. 끼우 없다. 잠깐.
계롬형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야?
계룡 형 빨리 애 데리고 나와.
이 사이즈에 친구 있냐고 물어봐. JK 오빠 있냐고 물어봐.
끼우? 끼우. 끼우. Customer? JK 오빠?
JK 오빠?
Korean customer?
야, 갖고 있어봐. 잠깐만, 내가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하, 부들부들 왜요, 형님? 냄새 좋다. 아, 맛있겠다. 어머. 맛있겠다. 아, 저 먹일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고요? 아, 어머, 어머, 이쁜 거 봐.
우덴버엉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운이야 500개면 너 아가리에 다 넣어줄게.
아, 500개면 요거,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18개면 18 곱하기 5면 9,000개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1,000개. 절대 안 돼. 아, 절대 안 돼. 아, 이거 왜 안 돼. 이거 만약에 내일 배 아파가지고 이거 뭐야. 그 뭐지? 배 아파가지고 그거 이름 뭐냐. 방송 못하면 큰일 나. 안 돼, 안 돼. 1,000개.